안녕하세요. 정말 반갑습니다. 영세교회 김태수 목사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우리 성도님들을 얼굴을 대면하면서 인사를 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참 아쉽습니다. 저는 우리 학부모님들을 뵐 수는 없는데요. 여러분들은 매주일 영상으로 저를 잘 보고 계시죠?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우리 자녀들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벌써 11월 셋째 주부터 예배를 못 드렸으니까 이제 6개월이 다 돼가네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신앙 양육을 받고 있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가정 안에서의 신앙 양육이 정말 필요한 시기가 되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자녀들이 학교도 자주 못 가고 밖에도 나가지 못하고 집 안에서 많이 생활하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많이 힘드시고 어려우실 텐데요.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또한 이러한 시기가 우리의 가정이 또 하나님 은혜 안에서 회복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 교회의 비전 중에 하나가 가정이 행복한 교회입니다. 가정이 행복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이번 주일 예배에 가정이 행복해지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행복한 가정을 세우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 또 온 가족이 행복한 가정을 세우기 위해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부모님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요, 우리 자녀들과 믿음의 대화를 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자녀들이 이제 주일에 예배를 드릴 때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이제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 교육자님들이 믿음의 대화를 영상으로 만들어서 우리 부모님께 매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잘 받고 계시죠? 네. 그 믿음의 대화 영상을 우리 자녀들과 함께 보시고 그리고 자녀들과 믿음의 대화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한 달에 한 번 있는 집콕 예배를 잘 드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한 달에 매월 마지막 주 주일에 오후 찬양 예배를 드리지 않고 각 가정에서 집콕 예배를 드립니다.
영상을 또 보내드리는데요. 우리 가족들끼리 모여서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정 안에서 자녀들과 함께 찬양하고 말씀 듣고 예배하는 그 시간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행복한 가정으로 만들어가는 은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기독 학부모 교실에 참여해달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번 주 주의저부터 이제 신청을 받고요. 셋째 주부터 토요일부터 기도 학부모 교실이 시작이 됩니다. 2기예요. 저번 1기 때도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 혹시 아직 참여하지 않았던 학부모님 계시다면 또 시간이 되신다면은 비대면이기 때문에 좀 더 참여하기가 쉬울 것 같은데 꼭 훈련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교회의 다음 세대 교육부의 교육 철학 방향은요, 신앙 양육의 주체는 교회가 아니라 부모다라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우리의 자녀의 신앙 양육의 주체가 되셔야 합니다. 우리 부모님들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 자녀 양육을 위해, 신앙 양육을 위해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계적인 경영 컨설턴트인 짐 콜린스가 성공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성공이란 세월이 흐를수록 가족과 가까운 사람들이 점점 더 나를 좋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경영 컨설턴트가 성공을 그냥 단순히 돈 많이 버는 것이 성공이 아니라 가장 가까운 사람, 가족이 서로 점점 좋아지는 것이 성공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많다고 가정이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 자녀들이 좋은 학교에 진학했다고 해서 가정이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물론 돈이 필요하죠. 또한 우리 자녀들이 좋은 학교에 가는 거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절대적인 행복의 조건은 아닙니다. 정말 필요한 것은 다른 것에 있죠. 잠언 17장 1절 말씀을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마른 빵 한 조각을 먹으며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진수성찬을 가득히 차린 집에서 다투며 사는 것보다 낫다. 돈 많으면 뭐해요? 가족끼리 막 싸우고, 부부끼리 서로 싸우고, 부모와 자녀끼리 싸우고, 서로 대화가 없고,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면 얼마나 그 가정이 불행합니까? 비록 돈은 좀 없어도 또 여러 가지 인생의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 가족끼리 서로 사랑하고 화목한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복된 가정이 될 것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부모님께 이렇게 영상을 드리는 것은 먼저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의 자녀의 신앙 양육을 위해 우리 부모님들이 좀 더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학부모님들의 모든 가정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행복한 가정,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가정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옵소서. 코로나19 바이러스 인하여서 저희들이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냅니다. 우리 모든 가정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물질에 복을 주시고 또 우리의 자녀들이 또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이 이제 우리의 자녀의 신앙 양육의 주체로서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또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 우리 학부모님들 얼굴을 맞대고 인사할 때까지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힘내시고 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